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1시에, 아, 11시에 누굴까요? <laughs> D면은 이제 사탕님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어셈블님이 9시, 그리고 3시에 금큐님, 1시에 삭질기사님 같습니다. B죠. 네. 아, 4토스. 초반에는 분명 질러 싸움을 할 거거든요. 초반에. 뭐 누군가 한 명이 더블 렉을 하지 않는 이상 뭐 질러 싸움을 할 텐데 얼마나 질럿을 빨리 합류해서 잘 싸우느냐. 거기서 승패가 갈릴 것 같아요. 그 다음부터 뭐 테크를 누가 더 빨리 타느냐? 뭐 그것도 중요할 수도 있죠. 이렇게 팀플은 확실히 얼마나 합을 잘 맞추느냐가 중요해요. 예. 싸울 때 잘 싸워줘야 되거든요. 그게 지금 언제 싸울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제 어디서 싸울지 그게 좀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오신 분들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채팅을 쳐주는 게 좋아요, 구독도, 구독은 다 하신 분들인 걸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채팅을 많이 쳐주시면 저한테 큰 도움이 됩니다. 예, 방송하는데도 저의 응원, 경기 내용, 뭐 기타 등등 채팅을 해주시면은 항상 그렇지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일단은 똑같이 3게이트가 아니라 조금 2게이트 가다가 3게이트 추가하겠죠. 예, 3게이트는 무조건 똑같아요. 예, 3게이트는 똑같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예, 더블 렉을 하지 않는다면 3게이트까지는 똑같아요. 그 다음에 포지를 가느냐 아니면 게이트를 늘리느냐 뭐 그런 차이인데 뭐 그런 건 선택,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라서 사실은. 그러니까 제가 말했다시피 센터 싸움에서 얼마나 잘 합류해서 그러니까 2대1 싸움, 2대2 싸움, 2대1 싸움을 유도하느냐, 거기서 지금 승패가 갈릴 것 같아요. 예, 대부분의 빨무에서는 그렇게 갈렸어요. 물론 리버나 뭐 템플러 그런 테크까지 가는 경기도 있지만 초반에 한 5분, 10분 내에 끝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 빨무에서 이런 4토스나 3토스 뭐 이런 조합이요. 나인님, 오왕, 예, 오왕. 아, 페페 승승승 가자고요? 아, 꼭 페페 승승승 해야 되나요? 예. 또 현승님도 오셨고. 여기서 지는 팀이 2패가 된다. 그렇죠. 2패 좀 빡세죠. 현승님이 3연승을 또 하셔가지고 저번에 또 이제 기세가 또 올랐죠. 하루 3승 이거 쉽지 않거든요. 예. 하루 2승만 해도 기분이 좋은데 3승 하면 예, 리딸 무조건 해야죠.
제가 좋은 말 많이 해줬나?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오, zealot, 첫 zealot 끊기면 안 돼요. 예. 오, zealot의 숫자가 지금 더 많아요. 지금 파란 팀 5팀이. 그래서 센터를 지금 잡았거든요. 오, 병력 따로 싸우면 안 돼요. 아, 이런 경우가 나올까봐 제가 계속 얘기를 했던 건데, 아, 이렇게 따로 싸우면 안 돼요. 예, 지금 zealot 좀 잡혔고, 캐논이 있나요? 아, 그나마 캐논이 있어서 밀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지금 캐논이 있어서 밀리진 않아요. 예, 게이트웨이 더 늘려줘야죠. 예, 들어가면 안, 오, 이거 오히려 역으로 싸먹는다? 오, 일부러, 예, 낚아먹기를 했다고 한다면, 예, 대박인데요? 만약에 이걸 낚아먹으려고 아까 zealot을 잃었다면, 오, 일단 먹었어요. 한타 싸움 이겼습니다. 7팀. 좋아요. 대승했어요, 이번에. 아, 현승님, 예. 3승하면 기분, 이게 자랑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예. 자, 센터 싸움 계속 해주고 있고, 센터에서 지금, 아, 그렇죠. 삽질기사님이 또 빨면서 어마무시하기 때문에 레벤님 오셨네요. 지금 딱 1시로 가고 있어요. 지금 zealot 싸움 치열해요. 일단 센터에 있는 병력을 좀 잡아주는 게 어떨까 하는데 일단 1시로 가고 있어요. 병력들이 모두. 아, 이런 zealot들이 잘리면, 그리고 센터에 지금 캐논이 완성되고 있거든요. 아, 이걸로 끝낼 수가 없기 때문에, 오, 캐논 던지고에 게이트웨이가 지금 6개. 아, 지금 이런 차이가 좀 있네요. 예. 테크를 올렸냐 안 올렸냐도 있고, 아, 센터를 지금 완전히 먹을 생각이에요. 예. 이 캐논이 완성되면 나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뚫어내야 돼. 지금 뚫어야 돼요. 아, 뚫어내야 돼요. 지금 분큐 어쌔물 조합은 지금 캐논이 완성되기 전에 뚫어내야 되는데 이미 늦은 것 같아요. 아, 이러면 수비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제 캐논에다가 병력을 들이받기보다는 게이트웨이 늘려주고 테크를 올려주면서 테크 올려서 지금 승부 봐야 돼요. 예, 지금 판단 좋아요. 아, 그냥 센터 주고 너네들이 미네랄 쓸 동안 나는 이제 그 돈을 게이트웨이나 넥서스, 가스 등에 쓰겠다. 그러면서 코어 올려주고 있어요. 예, 지금 테크는 조금 빠릅니다. 7팀이. 7팀의 판단 나쁘지 않아요. 네. 이러면 경기가 좀 길어지겠네요. 네. 칼퇴각 실패. 예, 칼퇴가, 그렇죠. 혼자 no cannon으로 막는 거죠. 삽질기사님이죠, 여기. 예, 어우, 삽질기사님이 진짜, 삽질기사님하고 팀플 같이 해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예, 분량이 어마무시하게 나와요, 진짜. 깜짝 놀랍니다. 왜 이렇게 많아, zealot이 이럴 정도로 많이 나오거든요.
지금 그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금큐 assemble 조합도 좋아요, 판단이. 그러니까 무리하게 센터를 뚫기보다는 수비적으로 하면서 테크를 빨리 올리겠다. 그리고 아둔, 그리고 포지에서 업그레이드 하면서 더 고테크로 승부를 하겠다는 거죠. 아주 좋습니다, 이것도. 차라리 이럴 거면 로보틱스를 빨리 가는 게 좋아요. 아둔을 먼저 가네요. 네, 로보틱스 빨리 가서 리버가 이런 것에 좀 떨어지면 게임을 좀 쉽게 풀어나갈 수 있는데, 일단은 아둔 먼저 올리고 있습니다. 캐논 닿지 않나요, 여기? 이거 닿을 것 같은데, 왠지? 왠지 모르게 닿을 것 같은 느낌? 왠지 모르게가 아니라 무조건 닿을 것 같은데요? 예. 안 닿네요. 예, 얘는 얘가 안 닿으면 얘도 안 닿겠죠. 여기부터 닿겠네요. 요 반칸. 예. 캐논을 너무 열정적으로 짓는데요? 아직은 한쪽을 밀 정도로 병력이 압도적으로 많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 들어가는 거는 손해가 될 수 있습니다. 센터를 잡긴 했지만 캐논을 많이 지어서 여기다 돈을 썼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캐논을 너무 많이 지었어요, 지금. 이러면 리버가 좋거든요, 지금 어셈블링은. 일단은 템플러 아카이브. 아마 셔틀을 좀 활용해 줄 것 같아요. 캐논을 너무 많이 짓는데요. 예, 사탕님. 사탕님이 아니신가? 사탕님 맞죠? 예. 일단은 수비를 할 수밖에 없고, 가스를 좀 여러 개가 좀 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공큐님은. 예, 많이 지어놨으니까 가스를 좀 지으면서 좀 하고 캐논으로 수비해주고 있습니다. 일단 셔틀이 좀 나왔고, 초장기전. 예, 호땅님 반갑습니다. 선포 방지맵으로 해야 된다고. 그것도 재밌겠네요. 샘포 방지맵도 있다고. 아, 그래요? 샘포 방지맵 저도 괜찮아 보이네요. 일단은 초장기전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그러니까 7팀도 수비를 하려고 캐논을 짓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그 자원을 좀 리버를 좀 빨리 뽑는 게 더 좋았는데, 사실 요런 데 4리버 떨어지고 막 이러면 게임 터졌거든요, 아까. 근데 지금은 좀 늦었고, 예, 이미 수비가 돼 있어서 여기는 한 6리버 떨어지면 게임 터지겠네요. 예, 4리버, 6리버. 로보틱스를 가야 되는데 전혀 갈 생각이 없으시네요, 양쪽 다.
내일 출근을 안 하시나요? 네. <laughs> 갑자기 그런 생각이요. 3포지 짓고 있고, 아, 샘포 아티스트 인스타님, 예. <laughs> 일단은 robotics support bay를 어셈블림이 제일 빨리 올리고 있어요. 아, 샘포 하면, 아, 3박 4일 경기 시작했다고. 아, 다들 이제 9분 됐습니다. 예, 10분도 안 됐는데 너무 그러지 마시고. 제가 봤을 때는 리버나 templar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럴 때 좀 3포지 짓고 별사탕님처럼 업그레이드를 좀 빨리 돌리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병력으로 좀 승부를 보는 스타일인데 양쪽 다 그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캐리어도 차라리 괜찮네요. 아, 캐리어도 괜찮네요. 샘포 방지맵 있다고요? 그거는 운영진들이 있으면 고려 좀 해주세요. 오, 잠깐만요. 아, 이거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것 같아요. 아, templar 아무것도 못했어요. 1킬. 속업이 안 된 상태로 가는 거는 너무 무리수였습니다. 예. 별로 좋은 판단은 아니었어요. 근데 센터를, 캐논 진짜 많이 주시네요. 예. 절대 나오지 말라. 예, 손맵으로 만들어버렸죠. 아예 그냥 이렇게 손맵 될 거면 캐리어 가는 게 나을 수도 있는데, 캐리어가 은근히 괜찮아요. 빨무에서도. 예, 로보틱스 뒤늦게 가고 있고요. 로보틱스를 이렇게 늦게 갔던 거는 사실 초반에 밀렸기 때문에 병력 싸움에서 밀릴 수 있기 때문에 게이트웨이에서 zealot dragoon 어느 정도 찍어주고 수비를 갖춘 다음에 지금 로보틱스를 가는 거죠. 네. 일단 판단. 일단 들어와요. 발업이 안 된 zealot dragoon으로 일단은 일단 들어오고 있는데 병력이 많아요. 이게 지금 2대1이라서 막기 좀 빡셉니다. 예, 캐논이 있긴 한데 dragoon이 사업이 안 된 것 같죠? 느낌이? 아, 이거 그러니까 여기를 지금 뚫을 수가 없는 상태라서 가네요? 아, 그래도 업그레이드가 공일업이 돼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오는데, 아, 이거 나가는 게 좀 별로 좋은 판단이 아닌 것 같거든요? 아, 이거 그냥 여기서 병력의 이득을 좀 봤기 때문에, 아, 여기 또 도로함이 타물이 되지 않았나. 아, 예. 캐논 몇 개 못 깼어요. 심지어. 이건 리버로 뚫어야죠. 리버로.
아, 이거는 지금 금큐님의 병력을 좀 계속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예. 첫 번째 공격은 막았는데 계속 공격이 올 거거든요, 이제. 이 두 번째, 세 번째 공격을 못 막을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막더라도. 아니면 다크로 막아야 돼요. 예, 상대가 지금 옵저버가 없기 때문에 다크 한 네댓 개 있으면 막을 수 있죠. 이거는 막았는데, 그렇죠. 다크가 좋은데 일단은 막았어요. 중요한 건 막았다는 거. 예, 공큐님 막았다는 게 중요해요. 리버가 안 나오나요? 예, 리버가 나와서 여기 한 리버 한 세네 개 있으면 이거 금방 부십니다. 이 캐논도. 계속 와요. 캐논 계속 이어지으면서 일단은 막아야 될 것 같아요. 다른 저 견제가 좀 있나요? 셔틀 견제나 뭐 이런 게. 아, 리버 준비하네요. 역시 삽질기사님. 예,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예, 끝내러 가고 있죠. 예, 9시에 캐논 100, 1000개 깔고 캐려 가면 된다고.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네. 가나요? 셔틀? 아, 스톰으로 지금 리버를 막고 있네요. 그러면서 셔틀. 예, 삽질기사님이 거의 원맨쇼를 해주고 있거든요. 근데 금큐님이 굉장히 잘 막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마나는 한계가 있으니까 리버를 이렇게 좀 짤짤이 하면서 계속 보내면 되거든요. 예, 어셈블님 자원 많아요. 인구수도 지금 200 찾겠다. 그냥 계속 보내면 돼요. 아, 리버가 정면으로 오네요. 이 판단 너무 좋은데요, 지금? 아, 어셈블님이 지금 나올 수가 없는 상황이라 이거 그냥 스톰이랑 교환해주면 돼요. 예, 인구수 지금 어차피 200 찼는데. 리버 잡았어요. 캐논 지금 계속 이어서 짓고 있고. 아, 이거 다크가 좀 나오면 좋을 텐데. 템플 아카이브가 있네요. 있으면 다크 한 세네 개만 나오면 이거 무조건 막는데. 일단, 예, 리버로 나오고, 그렇죠. 이거 리버 한 3개 되면 이 캐논 금방 부십니다. 데미지 up 됐나요? damage up 하면 더 빨리 부시죠. 스톰. 근데 그렇다고 너무 뭉쳐있으면 이거는, 그래도 잡았어요. 저기 템플러. 예, 얘 마나 없죠. 그러니까 금큐님이 너무 잘 막아주고 있어서 이거 막으면 이제 리버가 나왔을 때 힘 받거든요, 어셈블님이. 아, 그렇다고 이제 리버를 좀 지켜주는 게 어떨까. 예. 이제 좀 지켜야 되지 않나 라고 하지만, 예, 안 지켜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예. 캐논을 이런데 조금씩 좀 더 지어줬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들지만 일단 금큐님은 막았다. 이거는 진짜 행주산성 같이, 예, 행주대첩인데 사실상 행주대첩인데요. 예. 진짜 몇 차 공격까지 막는지. 그렇죠. 금큐님이 가스가 좀 많고 미네랄이 부족한 걸로 봐서 일꾼을 조금 더 찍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드네요. 다크가 나왔고, 아예 이럴 거면, 로보틱스를 아예 온리 리버인가요? 이런 데서 좀, 이거 리버로 제대로 갖췄는데요, 이거? 그래도 많이 잡았어요, 꽤? 금큐님도 한번 당했나요? 예, 당하진 않은 것 같은데, 지금 생각보다 수비를 굉장히 잘해주고 있거든요. 지금 7팀이. 그래서 한 번만 잘 막아내고 역러시 가면 이거 역전할 수 있어요. 예. 센트를 물론 뺏기긴 했지만 지금 공격하면서 지금 삽질기사님, 변사님이 병력 소비가 많이 심해요. 그래서 예, 지금은 아닌데? 예, 지금은 또 아닌데? 지금 공격할 타이밍은 또 아닌데? 예. 또 막아내요. 잠깐만. 캐리어를 준비하고 있었군요. 병력이 없다 싶었는데 캐리어를 준비하고 있었네요, 삽질기사님이. 일단 다크랑 질럿 다크로 일단 들어왔어요. 옵저버가 좀 있으면 나오겠죠. 예. 캐리어가 나왔네요. 어셈블님도. 공업 됐나요? 예, 캐리어는 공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 돌려줘야 돼요, 사실. 공 2업만 되면 건물을 금방 부시기 때문에 공업이 중요해요, 캐리어는. 아니, 이렇게 세 개인데 굳이 다크가 쏘는 소리가 들리는데? 예, 별 의미 없죠. 예, 셔틀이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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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논이 별로 없어요, 밑에는. 이거 리버인가요? 템플론가요?
아, 셔틀이 비었나 보네요. 예, 셔틀이 비었나 봐. 아, 이거 인구수를 위해서 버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그래서 리버 떨어졌죠. 오, 좋아요. 오, 이건 대박 났어요, 방금. 거의 인구수 한 50 날아간 것 같거든요. 오, 이거는 방금 대박 났어요. 하지만 오, 이거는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지금? 병력이 너무 많아요. 이것만 막아내면 기회 오거든요. 지금 그 probe를 굉장히 많이 잡아줬기 때문에 어셈블님이 이것만 막으면 기회가 와요. 아, 금큐님이 이것만 막으면 되는데 리버가 많아서 한번 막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그러면서 또 나옵니다. 스톰 좋아요. 스톰 하나로 리버색이 예, 아름답네요. 예. 아, 캐논이 없으면 이거 뚫려요, 결국에는. only reaver로는 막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고 게이트웨이에서 병력이 좀 나오나요? 아, 컨트롤 자체는 지금 잘 해주고 있는데 병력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캐논이 없이 only reaver로는 이거 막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추가 병력이 내려오니까 이거는 막더라도 이 병력들을 못 막아요. 예, 결국 어셈블림이 나와줘야 되는데 계속해서 2대1을 하다 보니까 커세어 또 나왔고 캐리어도 똑같이 나와요. 삽질기사님도 예, 업그레이드도 더 잘 돼 있고 지금 금큐님이 이걸 못 막으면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 GG.